안녕하십니까. 금일 천마산 맨발 걷기 운동센터에 운동하러 왔습니다. 오늘 오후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맨발 걷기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위하여 맨발 걷기 운동을 하루도 빼지 않고 열심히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는 자신의 건강과 건전한 육체와 정신이 깃들어야지만 행복한 가정을 <laughs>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이곳에 와서 열심히 지금 운동을 해서 퇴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회사 겸 운동 센터이기 때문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지금 운동을 하고 이제 퇴근하는 시간입니다.
네, 가요, 가요, 가요.
같이 올라가시면 되겠네. 내일 봐요.
이곳은
그러니까 무섭다, 야, 그런 게.
황토 흙으로 덮여 있기 때문에 너무도 맨발 걷기에 흙이 부드럽고 지구의 음전자가 너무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람의 플러스 <laughs> 전자와 결합하는데 아주 훌륭합니다.
어여 따라가셔.
이렇게 천마산 맨발 걷기 운동센터는 24시간 개방되어 있으므로 누구나가 이곳에 와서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하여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발전시켜 나가는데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이곳은 송파구 마천동 천마산입니다. 천마산의 경계 지점은 하남시 감일동 지점과 송파구 마천동 지점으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감일동 주민과 마천동 주민들이 <laughs> 열심히 천마산에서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 이러한 좋은 장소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천마산 맨발 걷기 운동센터에서 1차적으로 스트레칭과 워밍을 한 다음 다시 천마산 둘레길을 걷는 그러한 코스로서 1차, 2차 <clears throat> 두 코스를 운동을 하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한 <clears throat> 운동 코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천마산 맨발 걷기 운동센터는 최근 노령화가 많이 되는 그러한 사회가 되었기 때문에 이곳 회원님들은 대부분이 60대 이상 많은 분들이 현대판 고려장에 가지 않기 위하여 이곳에서 매일매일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맨발 걷기 운동을 매일매일 하시는 분은 중병 환자나 경증 질병에 걸려서 고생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질병으로부터 완쾌되고 건강이 회복되는 그러한 결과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 천마산 맨발 걷기 운동센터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하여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마산 맨발 걷기 운동센터와 천마산 둘레길을 맨발로 매일매일 걷는 이러한 습관이 매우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이렇게 천마산 황토길은 우리 인간에게 유익한 그러한 자연 환경 조건에 있기 때문에 이곳에 와서 맨발을 벗고 자연스럽게 걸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봄, 여름, 가을까지는 열심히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데 겨울철에는 날씨가 춥기 때문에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데 많은 제약적 요소가 있기 때문에 중지하시는 분들 또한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겨울철에도 맨발 걷기 운동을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실행하는 사람들 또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맨발 걷기 운동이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건강적 효과가 너무도 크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하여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천마산 맨발 걷기 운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동영상을 보시고 나도 할 수 있다는 강한 신념과 의지로서 맨발 걷기 운동에 도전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더욱더 강건하게 하고 건강함으로써 자신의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시간과 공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함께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하여 자신의 건강을 지켜나가고 질병으로부터 멀어져가는 그러한 삶을 행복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맨발 걷기가 꼭 필요하다는 것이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하여 질병으로부터 완쾌된 그러한 결과물들이 <clears throat> 대한민국 곳곳에서 많은 증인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하여 자신의 건강을 회복하고 자신의 삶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가는 매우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맨발 걷기 운동의 소중한 그러한 <clears throat> 건강을 통하여 자기 삶을 더욱더 행복하게 만들어가는 반드시 필수적인 운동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열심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맨발 걷기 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여 자신의 육체와 정신을 더욱더 건강하게 만들어서 자신의 삶에, 자신의 인생에 질병으로부터 멀어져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맨발 걷기 운동을 함으로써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맨발 걷기 운동은 우리 인간이 직립보행을 하면서 가문명의 신발을 개발하여 신발을 착용함으로써 인간의 질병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흙을 밟지 않는 그러한 맨발 걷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질병으로부터 피할 수 없는 그러한 신발을 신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그러한 환경 조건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이 만들어 놓은 신발을 평소에 사회생활을 하면서 신고 산에서 아니면 야산이나 학교 운동장에 가서 신발을 벗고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하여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이러한 맨발 걷기 운동이야말로 우리가 매일매일 실천할 수 있는 이러한 가벼운 운동으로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아주 쉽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이러한 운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동영상을 보시고 맨발 걷기 운동에 동참해 주시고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열심히 자신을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맨발 걷기 운동은 우리 인간이 추구해 나가는 궁극적인 목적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다가 인생을 마감하는 것이 목적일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평소에 열심히 자신의 건강을 지켜나가고 그 건강을 유지해 나가는 그러한 운동을 매일매일 습관화시켜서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자신의 건강관리를 해야 된다는 강한 신념과 의지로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겨울철에 어떻게 맨발 걷기 운동을 할 수 있느냐 하면서 소극적인 자세로서 실천을 하지 않으려는 이러한 경향들이 있지만 맨발 걷기 운동을 습관화시키면 자연스럽게 맨발을 걸을 수 있는 이러한 상황의 환경 조건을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계절 동안 맨발 걷기 운동이 가능하다는 것을 지금 여러분에게 입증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겨울철에도 맨발 걷기 운동을 할 수가 있고 습관화시켜 우리의 건강과 나 자신의 행복을 더욱더 발전시키고 관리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신체적 건강이 바로 이 순간순간 한 발 한 발 걸을 때마다 나의 건강이 쌓여 나간다는 사실을 명백하게 여러분에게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마산 둘레길은 자연스럽게 맨발을 걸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러한 산을 찾아서 아니면 학교 운동장, 기타 흙이 있는 곳에서 맨발 걷기 운동을 함으로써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갈 수 있다는 그러한 자신감과 도전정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많은 이론적 지식을 축적해 가고 있다고 하지만 실천이 없는 그러한 지식은 불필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경험론적 철학이 바로 이렇게 이론을 알고 몸소 맨발 걷기 운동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경험론적 철학이며 확고한 과학적 이론이라는 사실을 지금 여러분에게 입증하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마산은 황토길이지만 돌들이 많이 박혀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할 점은 돌뿌리에 발톱이나 발가락에 걷어차여서 활동을 못하는 그러한 상처를 입기 때문에 항상 조심조심 걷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중요한 사실을 우리는 맨발 걷기 운동을 동참해서 열심히 맨발 걷기를 습관화시켜 자신의 건강관리를 더욱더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맨발 걷기 운동을 매일매일 습관화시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다시 한번 경험과 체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으며, 여러분들도 이 동영상을 보고 나도 할 수 있다는 강한 신념과 의지로 도전하여 자신의 건강을 지켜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맨발 걷기 운동을 우리는 열심히 시간이 날 때마다 운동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오후 저녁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 데에는 환경 조건이 온도가 그리 차갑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겨울철에도 맨발 걷기 운동을 할 수 있는 좋은 환경 조건과 기후가 오늘도 맨발 걷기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은 자연 속에서 자신의 <clears throat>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이러한 운동이 얼마나 소중하고 행복한 운동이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검증하고 입증하고 확인시켜주는 이러한 운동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도 깨닫고 실천해 보십시오. 너무도 시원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겨울철 오후에 자신이 자연스럽게 맨발 걷기 운동을 하면서 사색의 시간과 나 인생의 존엄성 있는 가치를 다시 한번 사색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비록 맨발 걷고 운동을 하는 것이 우리 육체적 정신적 건강에 매우 효과가 큽니다. 이러한 효과와 더불어 사색의 시간을 병행해서 함께 이렇게 자연 속에서 맨발 걷기와 자연 환경 조건을, 풍경을 바라보면서 시간을 열심히 가치 있게 사용하는 이러한 맨발 걷기 운동이 너무도 소중하고 소중한 이러한 운동입니다.
이제는 저녁이라 바람이 살살 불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어오는 바람을 맞으면서 맨발 걷기 열심히 천마산 둘레길을 걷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열심히 맨발 걷기 운동을 하면서 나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과 나의 정신적 세계를 더욱더 넓혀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중요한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오늘도 열심히 겨울철에도 맨발 걷기 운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맨발 걷기 운동을 함으로써 나 자신의 육체와 정신이 더욱더 건강해지고 정신이 더욱더 강화됨으로써 나의 삶에 나의 존재 가치를 더욱더 나 자신에게 시험해보는 그러한 검증 기간이 되는 것입니다. 너무도 좋습니다. 아주 조용합니다. 이렇게 자연 속에서 맨발 걷기 운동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소중한 일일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하고 소중한 맨발 걷기 운동이 나에게는 유일한 건강을 관리하는 방법이며 소중한 운동이라는 사실을 오늘도 맨발 걷기 운동을 하면서 동영상으로 여러분에게 확인시키고 검증시켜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 사람들의 면역성이 많이 떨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더욱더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열심히 자연과 함께 아니면 자신이 좋아하는 스포츠 운동을 통하여 자신의 면역력을 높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중요한 사실을 인식하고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지켜나가는데 한 발 한 발자국 더 열심히 맨발 걷기 운동과 자신이 좋아하는 스포츠 운동을 통하여 건강을 지켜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렇게 우리 인간이 자연과 더불어 일심동체가 되어 자연 속에서 맨발을 벗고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 것이 바로 우리 면역력을 높이고 우리 건강을 더욱더 유지, 관리, 보수하는 그러한 훌륭한 효과적인 맨발 걷기 운동인 것입니다. 이렇게 천마산 둘레길에 낙엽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이 낙엽 위에 맨발로 걸으면서 자연스럽게 인간으로서의 삶과 인간으로서의 건강을 어떻게 지켜나가야 될 것인가 동영상을 촬영하고 운동을 하면서 사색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간들이 결국은 나에게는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가는, 안녕하세요, 소중한 그러한 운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하여 최대한 나 자신의 시간을 만들어 나가는 이렇게 소중한 맨발 걷기 운동이 반드시 실천해야 될 그러한 운동이라는 사실을 오늘도 나 스스로 열심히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면역성을 강화시킴으로써 자신의 질병으로부터 멀어지고 질병으로부터 걸리지 않기 위한 그러한 운동 방법의 하나로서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서 추위와 싸워가면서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 것이 매우 소중하고 가치 있는 그러한 운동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맨발 걷기는 누구나가 할 수가 있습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그리고 도전하십시오. 그러면 목표가 생깁니다. 그 목표를 위하여 열심히 맨발을 벗고 맨발 걷기를 한번 해 보십시오. 몸이 가벼워집니다. 혈액순환이 왕성해지고 원활해져서 피가 묽어집니다. 또한 오장육부에 있는 장기의 혈액순환이 잘 되어서 소화가 잘 되고 뇌 또한 혈액순환이 잘 되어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숙면을 깊게 취할 수가 있으며 소화가 잘 되고 몸이 가벼워서 항상 자신의 일상생활을 피곤하지 않게 피로를 모르는 그러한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효과적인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이론적 전문가들의 체계적인 논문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많은 지식을 쌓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지식을 쌓고 이렇게 맨발 걷기 운동을 할 수 있는 실천하는 자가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맨발 걷기 운동을 우리 스스로는 매일매일 열심히 운동을 하여 자신의 육체와 정신을 더욱더 건강하게 하는 이러한 겨울철 맨발 걷기 운동에 도전해 보십시오. 너무도 좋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건강을 지키고 자신을 건강하게 행복하게 만들어가는 이 과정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겨울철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하여 자신의 면역력을 높여서 질병으로부터 멀어지는 그런 삶을 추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맨발 걷기 동영상을 촬영하여 여러분에게 제공하겠습니다. 너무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남은 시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화이팅입니다.